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마흔 번째 묵상. 그리스도의 죽음은 왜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했는가? 교리문답 제사십 문답입니다. 나만이 들리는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. 왜 그리스도께서는 반드시 죽으셔야 했습니까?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는 죄에 대해 오직 죽음만이 대가가 될 수 있다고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실제로 죽으셔야만 우리 죄가 사함받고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하나님 말씀입니다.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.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입니다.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, 이는 성경대로 된 것이라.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입니다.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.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입니다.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. 그리스도의 죽음은 기독교 복음의 중심입니다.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질문합니다. 왜 예수님이 꼭 죽으셔야 했습니까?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용서하실 수 없었나요? 오늘 교리문답은 분명하게 답합니다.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는 죄에 대해 죽음을 요구하신다라고 말입니다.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은 선언합니다. 죄의 삯은 사망이다. 죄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무너뜨린 반역이며 그에 대한 공정한 대가는 죽음입니다. 그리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은 덧붙입니다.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. 용서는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공의를 만족시키는 희생의 대가를 통해 주어집니다. 예수님은 그 대가를 자신의 생명으로 치르셨습니다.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만나는 자리입니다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입니다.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. 예수님의 죽음은 단지 본을 보이기 위함이 아닙니다. 대신 죽으심, 즉 대속적 죽음입니다.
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은 선언합니다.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. 예수님은 우리 자리에 서서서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그대로 받으셨습니다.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진노, 저주, 심판, 고통을 모두 담당하셨습니다. 이 죽음이 있었기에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입니다. 이 죽음이 있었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. 예수님의 죽음은 복음의 시작이자 완성입니다. 이 죽음을 믿는 자는 심판이 지나가고 영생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. 오늘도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이 찬양 마음과 입술로 부르시겠습니다.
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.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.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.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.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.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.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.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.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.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.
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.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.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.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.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.
함께 기도문을 읽습니다. 주님, 제가 받아야 할 사망의 대가를 십자가에서 온몸으로 감당하신 사랑을 기억합니다. 예수님의 죽음을 값없이 여기지 않게 하시고 그 희생 앞에 매일 무릎 꿇게 하옵소서. 오늘도 주님의 피로 씻김받은 은혜 안에 살게 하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